안녕하세요. 오늘은 이천이십오 년 팔월 육 일 수요일 일 년 성경 일독을 위한 삼육오 가정예배서 이백칠십일과 여호와께로 돌아가자라는 말씀입니다. 본문은 호세아 일 장 일 절로 십일 절, 찬송가 이백칠십오 장 요절의 말씀 호세아 일 장 십일 절입니다. 말씀 봉독하고 공과 대독합니다. 이에 유다 자손과 이스라엘 자손이 함께 모여 한 우두머리를 세우고 그 땅에서부터 올라오리니 이스라엘의 날이 클 것이미로다. 아멘. 성경은 인간 구원을 위한 하나님의 계획을 적어놓은 책입니다. 호세아서는 호세아가 기록했습니다. 그 이름의 뜻은 구원이라는 뜻입니다. 여호수아의 본명이 호세아임을 보아 여호수아와 같은 이름입니다. 호세아는 이사야와 같은 시대에 북왕조 이스라엘에서 활동한 선지자입니다. 호세아 시대의 북왕조는 국력이 크게 부흥되었지만 종교적 타락은 심각했습니다. 물질적으로는 풍요하고 영적으로는 빈곤했습니다. 그래서 호세아는 여호와께로 돌아가자고 외쳤습니다. 북이스라엘의 패망을 경고하였던 것입니다. 호세아 일 장에서 육 장은 호세아의 가정생활에 대해서, 칠 장에서 십사 장은 이스라엘의 국가생활에 대하여 기록하고 있습니다. 일 장에서 육 장까지 선지자 가정의 음행과 나라의 음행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호세아의 아내 고멜은 음행했으나 이스-, 호세아는 신실했습니다. 이스라엘은 우상을 섬기는 영적 음란이 성행했으나 여호와께서는 신실하십니다. 고멜이 음행하고 불성실하듯이 이스라엘은 우상 숭배에 깊이 빠져 있었고 하나님을 무시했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은 한계가 있는 인간의 사랑이 아니라 초월적 사랑입니다. 하나님께서 호세아에게 음행한 고멜을 아내 삼으라고 명하심으로 하나님과 타락한 자기 백성과의 관계를 깨닫게 하셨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은 너무나 감동적입니다. 하나님의 사랑에는 어떤 것도 녹아버리고 맙니다. 우리의 더럽고 추한 죄도 하나님의 사랑에 녹아버리게 됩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사랑에 완전히 포로가 된 삶이어야 합니다. 그 사랑에 우리의 삶을 드려야 할 것입니다. 아멘. 사랑의 하나님, 생명을 주시기까지의 사랑 무한 감사드립니다. 우리의 전 인격을 드려 하나님을 사랑하고 우리의 전 삶도 하나님께 드리게 하옵소서. 오늘도 함께 하시며 영광 받으실 예수님 거룩하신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